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로 나아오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과 코어그룹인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갈릴리교회가 든든히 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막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입학했을 당시 신약을 가르치시던 교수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80년대 스타일로 우리들을 가르치셨는데 그 강도가 너무나도 세서 수업을 듣는 중에 몇 명 뛰쳐나간 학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무비판적으로 습득했던 지식을 되돌아보고 성찰하는 것이 그분의 목표였습니다. 말씀에 관하여 남이 들려준 이야기, 그리고 자신이 들었던 이야기를 그대로 녹음기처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고민하고 스스로 정의 내려 온전히 자신의 말씀으로 체득하는 결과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방법이 조금 과격했습니다. 저도 그 수업을 들은 이후로 약 3년 동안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와 돌이켜보니 제겐 참 유익했던 수업이었습니다. 성경의 여러 궁금증을 자아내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과연 데오빌로는 누구인가? 학자마다 해석이 다르고 이 해석에 동의하지 않는 학자도 많지만 오늘 저는 저를 처음 가르치셨던 교수님의 해석을 따르고자 합니다. 데오빌로라는 단어는 신을 가리키는 테오스와 그리고 친구를 가리키는 필로스가 합쳐져서 생긴 말입니다. 의미를 종합해보면 하나님의 친구인데 여기서 친구는 단순히 우정관계를 가리킬 수 있지만 당시 사회적 맥락에서 봤을 때 후원자와 후원을 받는 자, 이런 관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로마 세계를 유지시키는 하나의 거대한 사회 시스템은 후원자와 후원받는 자 시스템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은 자신이 가진 부를 명예를 얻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는 명예가 목숨보다도 중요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권력자들은 후원자로부터 후원을 받을 사람들을 선택해 그들에게 물질을 주었습니다. 이런 관계가 되면 후원을 받는 사람들은 여러 방법으로 후원자에게 명예를 제공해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명예를 가장 잘 보여주는 방법이 시각적인 것이었습니다. 후원을 받는 사람은 매일 아침마다 후원을 주는 사람에게 찾아가 모난 인사를 하며 시각적으로 그가 얼마나 명예가 있는지 드러내야 했습니다. 또 후원자와 라이벌 관계에 있는 사람의 정보를 후원자에게 전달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자신의 명예가 높아질까 고민했고 명예를 높이는 데 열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종종 힘을 가진 후원자들은 자신이 후원하고 있는 사람들을 친구라고 불렀습니다. 이것도 명예의 일종이었습니다. 와, 저렇게 높은 사람이 자신보다 낮은 사람을 친구라고 하네. 와, 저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구나. 철저히 계산된 호칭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 세계를 지탱했던 거대한 사회 시스템인 후견인, 피후견인 제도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데오빌로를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후원을 받는 자들, 곧 성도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후원자 그리고 후원받는 관계에서 이 후원은 아무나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 같은 사람만 선택받았으며 후원을 받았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후원자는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후원하시는 기준은 세상과는 달랐습니다. 세상은 자신에게 득이 될 것 같은 사람에게 음식과 능력을 나눠주지만 하나님은 전혀 득이 될 것 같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과 음식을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자마자 어디로 가셨습니까? 병들어 공동체에서 소외된 자들에게 가셨습니다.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더러운 귀신을 쫓고 아픈 사람을 치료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우리에게 선포하셨고 그리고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말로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가까이 왔음을 말로 하셨고 그리고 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아픈 자가 치유함을 받고 그 지역을 다스리던 악한 영이 떠나간 것이 바로 그 증거였습니다. 또 로마의 황제는 온 로마의 후원자로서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 축제 때 로마 시민들에게 먹을 것과 술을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음식들은 정복지에서 가져온 곡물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음식은 아무나 먹지 못했습니다. 노예와 정복민들은 이런 황제의 은혜를 받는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로마의 시민만이 황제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황제가 주관하는 축제는 너무도 화려했습니다. 로마 달력의 3분의 1이 축제였을 정도로 축제는 엄청나게 크게 진행됐고요. 엄청난 엔터테인먼트 요소가 펼쳐졌습니다. 전차경주, 검투사 시합, 극장 공연, 동물 사냥 등등 그야말로 문화가 절정으로 꼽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수만 명의 거대한 무리가 이러한 공연을 펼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장관이 펼쳐졌겠죠. 게다가 먹을 것과 마실 것이 무제한으로 제공되니 그것은 그야말로 지상 낙원이라고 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행사를 후원하는 로마의 황제는 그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을까요? 그리고 그의 명예가 얼마나 높았을까요? 엄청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그 화려했던 로마와 사뭇 대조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로마의 화려한 축제와 대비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빈들입니다. 함께 누가복음 9장 12절을 읽겠습니다. 날이 저물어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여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아멘. 여기에는 콜로세움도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지는 피 튀기는 검투사 경기도 거대한 원형극장과 그 속에서 연기되는 아름다운 희극도 없습니다. 쌓여있는 음식과 술도 없습니다. 그저 빈들만 있을 뿐입니다. 원어의 의미를 살리자면 버려진 땅이 더 정확한 표현 같습니다. 이곳에 있는 것이라곤 먹지 못하는 풀과 굶주림에 허덕이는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다만 누가는 이곳에 말씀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함께 누가복음 9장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아멘.
아무것도 없는 빈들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울려 퍼졌으며 그리고 그것이 가시적으로 보여졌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원형 경기장도 아니고 소리가 잘 들리도록 최첨단으로 설계된 극장도 아닌 그저 버려진 땅 빈들에서 오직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coughs> 예수님의 목소리만이 바람을 타고 살랑살랑 흘러갔습니다. 그러자 배고픈 이들이 마음껏 음식을 먹으며 배부르게 되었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만 5,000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조용하게 밥만 먹었을까요? 아닙니다. 사람들이 흥분하지 않았을까요? 와, 진짜 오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오는구나. 와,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공허하고 있는 거라고는 쓸데없이 풀밖에 없었던 그곳을 순식간에 잔치의 자리로 만드셨습니다. 그곳에 있었던 모두에게 제한을 두지 않고 풍성함의 잔치가 허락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후원자가 되시다는 참된 의미입니다. 로마의 축제는 화려했습니다. 온 로마의 후원자였던 황제는 성대한 축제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생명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생명을 빼앗은 그 곡물로 자신의 백성들을 먹이는 어쩌면 이기적이고 폭력적인 축제였습니다. 반면 <coughs> 하나님의 나라는 어땠나요? 화려했나요? 아니죠. 성경은 빈들, 버려진 땅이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그 황폐한 땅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곳은 순식간에 잔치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생명이 넘쳐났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맞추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고. 우리의 삶이 더 화려하고 높아지려 한다면 우리는 로마와 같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화려하나 속이 빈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비록 빈들이지만 하나님이 계시니 만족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이 기록하는 베드로의 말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이 말씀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